있습니다. 선진국들이 참전용사를 기억하고 요구하는 것은 결국 그들이 우리를 위해 희생했다는 국민적 공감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런던에서 KBS 뉴스 김덕원입니다.
국군 포로로 추정되는 유해 한 구가 제3국을 통해 국내로 소환됐습니다. 수년 전에 탈북한 딸이 고향에 묻어달라는 아버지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 눈물겨운 노력을 한 결과입니다.
스스로 보호막을 만들어 위산에서도 살아남는 끈질긴 세균 헬리코박터.
손명화 씨를 이 자리에 직접 모셨습니다. 손명화 씨는 국군포로 2세 탈북자로 탈북민 복지연합 회장을 맡고 있고 국군포로 손동식 씨의 큰딸입니다.
그나마 정부가 신상 정보를 파악 터지는 것이 현실. 잡혀간 뒤 평생 아오지 탄광에서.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아버님이죠.
네.
2등 중사 출신이셨는데, 2등 중사면 지금의 병장인 거죠.
예. 예.
예. 어떻게 국군포로가 되셨죠?
아버지는 50년도 전쟁에 3년간 전쟁에 참가하셨대요. 그렇게 해가지고 휴전 석 달을 남겨놓고 포로가 되셨다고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정전일, 석 달 전에.
예. 예, 정전. 예, 석 달 남겨놓고.
예. 예. 지금 그렇다면 아버님이 국군포로가 원래였다는 사실은 어떻게 알게 되셨죠?
자랄 때는 아버지가 국군 포로라는 걸 숨겨야 돼요.
그렇겠죠.
자식들한테 지장을 주니까.
예.
그렇게 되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하려고 할 때는 다 모든 게 막히니까 그때는 아버지가 저한테 아버지가 국군 포로니까 모든 걸 포기해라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아버지가 국군 포로구나. 그렇게 되면서 저는 아버지를 얼마나 원망하고 아버지를 막 죽으라고, 예? 이렇게까지 했댔습니다.
아,
그때 당시는 그렇게 안 하면 거기서 학교를 가도 애들이 아버지 고향이 남조선이다, 어? 포로다 이렇게 하고 왕따를 주잖아요.
예.
그렇게 되니까 집에 들어오면 어머니도 아버지를 갈시하고, 그러니까 어머니 딸들은 다 어머니 편에서 아버지를 왕따를, 집에 들어오면 아버지를 왕따를 주는 게요.
아,
예. 그래서 아버지가 국군 포로구나, 나 모든 걸 포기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서 그때 아버지 포로라는 걸 저는 알았습니다.
음. 그럼 우리가 과거에 있던 그런 연좌제와 비슷한 거네요.
예, 그렇죠.
예. 그럼 지금 약간 그 억양이 세신 거니까 그럼 어디에 주로 계셨습니까? 주로 북한에 계실 땐.
국군 포로들은 다 함경북도, 그러니까 지금이 말하면은 국경연선, 예?
네. 예.
국경연선에서는 남조선 오기 힘들잖아요.
아, 주로 그러면 저쪽 함경북도 쪽.
예. 함경북도부터 함경남도 사이에 모든 광산, 탄광, 여기다가 국군포로를 100% 투입해서 일을 시켜서 강제노역으로.
네. 아, 대부분은 그쪽으로 다 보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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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설령 이렇게 도망쳐도 내려오기 힘든 지역으로 멀리 보낸다. 아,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함경도 말시.
함경북도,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아까 조금 전에 얘기는 하셨지만 북한에서 국군포로라 그러면 일단 뭐 아예 본인 스스로 얘기를 안 하겠지만 뭐 이미 나름대로 그 보안 관찰하는 데서 다 체크를 하겠죠.
네. 예. 감시를 하죠.
예, 어떤 대우를 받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되니까 국군포로라 이렇게 할 때는 그 딱지가 43호라고 딱 붙여넣어요.
43호.
예, 43호라는 딱지를. 예?
예.
그러면 43호라 할 때는 아, 너 아버지는 국군포로에서 정말 진짜로 빨갱이, 예? 완전 북한에서 말하면 못 쓸 사람.
예.
계급이 최하 계급으로 생각하지요.
그 북한에서 이제 여러 사회 신분 중에 가장 낮다 이거죠.
예, 낮다. 최하 계급으로. 그렇게 되니까 아버지가 국군포로니까 그 자식이 아버지 강산에서 일했다 하면은 그 아들이 3명이면 3명이 다 아버지 일하는 그 강산에서 대물림을 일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포로기 때문에. 예.
가족은 다.
예, 가족은 100% 아버지가 일하던 강산에서 대물림을 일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실제로 선생님께서는 그 광산에서 일을 하셨습니까?
저는 강산에서 일을 안 하고 원목을 생산하는 그 제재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예.
근데 오빠들만은 아버지가 강산에 있으면 아들들은 무조건 강산에서 일해야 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군대도 못 가고.
아니, 군대는 아예 안 받아주겠네요.
예, 군대로 가면은 군대라고 할 때는 건설하는 공사장에, 예?
예.
그러니까 군인으로서 활동 못하고 군대에서 최하 건설 공사판으로 그 자식들은 다 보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1925년도에 태어나신 아버님이 실제 인민군 포로가 돼서 억류 생활을 하시다가 그러면 언제 돌아가셨죠?
네. 아버지가 84년도 1월 21일 날에 눈을 감았습니다.
예. 그러면 뭐 특별하게 그때 돌아가시는 경위나 이런 부분들은
네, 제가 아버지가 <clears throat> 강산에서 일하다가 갱도에서 일하니까 공기가 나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폐가 나쁘게 돼서 앓게 됐어요. 그렇게 되니까 아버지는 갱목을 생산하는, 강산에서 일하자면 지하 막장에다 이렇게 갱목을 세우잖아요.
네네. 그렇죠. 다 이게 지질 때 세워야 돼.
예, 그래. 갱목을 생산하는 그런 산골짜기로 가게 됐어요, 아버지가.
네네.
그래, 아버지 데를 가시면, 제가 주말마다 고등학교 때 쌀 메고서리 아버지 데로 가요, 산에.
예.
가면은 아버지가 있는 산에는 산막에 국군포로가 둘이 있었어요. 우리 아버지하고 아버지 친구분이 성이 민가 됐는데 그 같은 국군포로 됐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가면 그 전기불이 없잖아요. 거기는 산골짜기니까.
네네. 예, 예.
그러니까 기름불을 켜고서 아버지가 살고 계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때 내 아버지는 전기불도 못 보고 늘상 아침에 깨어나면 콧구멍이 새까마구나 이렇게 하고서래 내 아버지는 왜서 포로를 되어가지고서래 이렇게 밝은 세상에서 못 살고 산골짜기에서 사는구나.
네. 예. 예.
그때 정말 그때는 조금 좀 철이 들었으니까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원망도 많고 아버지는 왜서 포로돼서 북한으로 끌려왔냐, 한국에서 살았으면 이렇지 않겠는데 원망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예. 네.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언제 탈북을 하셨죠?
제가 2005년도에 했습니다.
그럼 한 8년 전이네요.
예, 2006년도에 한국에 도착하고 2005년도 10월 달에 두만강을 넘어가지고 한국에 온 거는 2006년도 4월 달에 한국에 왔습니다.
예. 탈북을 결심하시고 실제 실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우여곡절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작은 아들을 데리고 탈북했습니다. 탈북할 때 제가 아버지가 국군포로이기 때문에 저는 삼국으로 가다가 붙잡히면 저는 바로 총살이구나.
예.
제가 그런 각오를 가지고 떠났기 때문에 주머니에다가 쥐약을 두 봉투를 넣고 배낭에다가 물병을 넣고 그리고 몽골 국경을 넘었습니다. 근데 몽골 국경을 무사히 넘게 되니까 제가 주머니 쥐약을 두 봉투로 다 버리고 그래가지고 정말 다른 탈북자보다 저는 국군포로라는 탈북을 할 때도 국군포로는 잡히면 우리는 총살이니까
아, 그럼 다른 탈북자는 일단은 한번 북한에 다시 끌려,
북송돼도 용서해주지요.
아,
노역장에 끌려가서 강제노동을 시키면서 용서는 받지만은 우리는 아버지가 국군포로이기 때문에 너 아버지 고향을 간다.
네.
한국 기도다. 예, 이렇게 되면 우리는 잡히면 무조건 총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 탈북을 할 때 정말 두만강을 넘을 때 정말 피눈물을 흘리면서 넘었습니다.
예.
제가.
아, 알겠습니다. 어찌됐든 이번 아버님의 유해가 돌아온 거지 않습니까?
예.
국군포로 유해가 그동안에 국군포로가 이렇게 조금 넘어온 경우가 몇 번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온전하게 유해를 갖춰서 한번 국내에서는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네. 2004년도 전에 국군포로 유해가 다섯 구가 지금 오셨습니다. 여기.
다섯 구요. 예.
예, 다섯 구가 왔는데, 그때 당시 국군포로 송환 대우에 관한 법률이 2007년도에 오셨지 그 법률이 개정됐습니다.
네네.
그러면 그 전에 2007년도 전에는 국군포로 송환 대우에 관한 법률이 개정이 없었습니다.
아, 네.
그렇게 돼서 국군포로 유해가 5구 왔을 적에는 정부에서 그냥 현충원에 안치되는 걸로 그걸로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 예우가 없고, 예, 이렇게 됐는데 저는 그 모습을 보고 국군포로 사무국장 일을 2년 하면서 제가 아, 이건 아니구나.
네. 예.
예?
예.
제가 느낀 게 우리 아버지들이, 저는 북한에서 살 적에는 내 아버지를 천대야 멸치를 했지만은 대한민국에 와서 인천공항에 내리니까 그 어마어마한 공항, 그 불빛을 볼 때 아, 대한민국이 이렇게 강대국인데 내 아버지들은 다 버렸구나.
예.
예?
예.
이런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어디다가 하소연할 데 없잖아요.
예. 예.
우리가 그럼 정부에다가 하소연 안 하면 어디가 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제가 국군포로 유해가 5구 왔는데 이걸로 안 된다. 어?
예.
우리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국군포로 가족이 북한에서 돌아오지 못한 국군포로 가족이 91 가족이 있습니다.
아, 네.
그렇게 됐는데 이 사람이 들으는 솔직히 말 아버지 병적 기록에는 지금 전살로 돼 있는 사람도 있고 행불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제 아버지 병적 증명서를 때문에 행불로 되어 있습니다.
행불로.
예.
예, 예.
그렇게 되는데 제가 국가보훈처에 가서 아버지 국가유공자증을 신청하려고 하면은 당신이 왜서 자식이 되냐.
음, 행불이죠.
병적 증명서에는 아버지가 50년도 전사 50년도 행불, 다른 사람들은 저는 행불이 됐는데 제가 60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제가 와서 아버지 걸 하자 하니까 당신이 어째 자식을 어떻게 인정하냐.
예. 어,
그러면 정부에서 한국에 있는 친척하고 나하고 DNA를 검사를 했다.
예.
예? DNA 검사를 해가지고 나 손동식 딸이라는 걸 정부에서 인정했다.
예.
그게 되지 않냐.
예.
안 된다는 게예요.
그럼 뭐가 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우리는 아버지 제적에다 우리가 올려 있어야 되잖아요.
아,
우리 아버지 제적에 우리가 등지돼 있지 않습니다. 예?
예.
서류상 등지가 돼 있지 않고 단 북한에서 태어났다는 그 이유밖에 없지 않아요, 우리들은.
예. 네.
그런데 그 이유 하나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하고 우리는 북한에서 태어났다는 걸 해서 분리시키고 단 탈북자라는 예?
네.
그런 개념을 두고 있는 게 저는 속상합니다, 사실은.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온전하게 유해를 추스려서 이렇게 송환하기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그냥 혼자서 탈북하는 거하고 좀 다를 거 아닙니까? 더 힘들 것 같고요.
네, 그래. 또 예, 제가 이번에 아버지 유해를 모시고 올 때 정부하고 아버지 유해는 9월 10일 날에 내가 넘겼습니다.
네.
중국에 26일 있었습니다. 예, 예.
26일, 한 달 가까이. 예, 예.
그런데 제가 정부하고 엄청 유해 때문에 싸웠습니다. 내가 내가 돈을 들여서 아버지 유해를 사왔다.
네. 예.
중국에 있는 아버지 유해를 정부에서 송환해오라.
예.
제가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정부에다가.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처음에는 자기들이 송환해오겠다.
네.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렇게 돼서 저는 또 아버지 유해를 송환을 해오되 태극기를 씌워서 대한민국의 전사자하고 똑같게 송환해달라. 제가 요구 조건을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당시는 그렇게 하겠다.
예.
저한테 다 이렇게 해가지고 20일 동안을 시간을 끌었습니다.
예.
그렇게 되니까 중국에서 유해를 보관해 있는 사람은 보관비를 더 내라. 보관비를 처음에는 200만 달러 하던 게 한국 돈으로.
음.
그 다음에 20일 지나니까 100만 더 달라, 300을 달라 하는 게예요.
네.
그러면 저는 아버지 유해를 고국으로 모셔오면서 제가 아버지 유해를 돈 주고 사오는 거나 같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엄청 울기도 울고 정부하고 서로 싸우기도 많이 싸웠어요. 그래서 정부가 마지막에 하는 말이 뭐냐.
네.
국군포로 송환 대우에 관한 법률에서 생존 국군포로 송환 법률이 있지 유해 송환 법률이 없기 때문에 유해를 정부에서 송환 못하겠다.
예.
법률이 없기 때문에.
유해 부분은 없다.
예, 없다. 법률이. 그러길래 당신이 가서 아버지 유해를 송환해 오라.
어.
20일 지나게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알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물망초와 6.25 추모공원, 예, 거기다가 제가 6.25 추모공원 그 본부에 제가 회원을 등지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거기다가 이사장 박선영 의원님한테, 의원님, 저 아버지 유해가 중국에서 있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예.
아버지 유해를 제가 모셔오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제안을 했고, 그렇게 됐는데 중국에서는 돈을 300을 더 달라 할 때 제가 중국에다 전화를 맞전화를 그렇게 했습니다.
음. 네.
자, 나는 아버지 유해를 북한에서 모셔오다 나니까 돈이 2,500만 원이라는 돈을 내가 드렸다.
네.
그렇게 됐는데 중국에서 또다시 낸데다가 300만 원을 요구한다면은 나 아버지 유해를 포기하겠습니까?
예.
너희들이 아버지 유해가 돈 된다면은 너네 아버지 유해를 가져라. 중국에다가. 예?
예.
제가 중국 사람한테다가 아버지 유해를 가져라고 했습니다.
예.
그렇게 하다가 너무나 속상하니까 제가 박 의원님한테, 의원님, 나 아버지 유해 모시려고 하겠는데 차비를 좀 주세요.
예.
민간단체마다 제가 다니면서 저를 좀 도와달라고 제가 호소하겠다.
예, 예, 예.
제가 이렇게 요청을 했댔어요.
네.
그래서 정말 박선영 의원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제가 중국을 직접 갔댔습니다.
지금 국군포로가 생존해 계신 분들이 있나요?
네.
생존해 있는 국군포로가 총 한국에 오신 분이 80분이 오셨댔는데 지금 한 해 한 해 한 두 분, 세 분씩 이렇게 돌아가시고 지금 51분이 계십니다.
그 이제 북한에 지금 살아있는 분은
아니요. 지금 한국에 온 분이 51분이고, 예.
그러니까 한국에 온 분이고.
그런데 북한에는 지금 여기에 지금 국군포로가 살아온 국군포로가 80분이 오신 분이 지금 어떤 10년 가까이 되지 않아요. 그때 그 온 포로들이 내 친구가 아무개 살아있다, 아무개 살아있다 이렇게 추정해서 아, 살아있는 사람이 560명이다 이렇게 했지만은 제가 어제는 아버지 친구분들이 그 주변에 많이 있었다는데 아버지 친구분들이 다 돌아가고 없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현재는 국군포로가 평균 나이가 83부터 88, 89세까지, 우리 아버지는 89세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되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는 북한이 또 먹고 살기 힘들지 않아요.
예, 예.
그렇게 되니까 저는 제 생각에 지금 한 560분이 돼도 저는 100명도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이제 국군포로가 한국으로 올 분은 저는 제 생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서 넘어오기는 힘들다.
예, 살아서 넘어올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음.
단지 이제 오신다 하면은 유해는 왜? 여기 가족들이 지금 90분이 있으니까 자기 아버지 유해를 제가 이번에 첫 선을 뗐으니까 아, 우리가 손명아 씨가 아버지 유해를 모셔왔구나.
음.
나도 다 가족들이 제 아버지 유해를 모셔오겠다는 심정은 다 마찬가지니까 그 가족들도 이제 한구 한구 또 모셔오겠구나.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유해가 오면 왔지 국군포로는 살아서 올 국군포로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없을 것 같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국군포로 문제는 남북관계, 남북 협상을 하더라도 솔직히 이건 뜨거운 감자라서 잘 용어 자체를 안 쓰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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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을 좀 자극할 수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정부나 여러 이런 관련된 단체 좀 이런 말은 꼭 하고 싶다. 이번 1월 쭉 실제로 진행하시면서 느꼈던 여러 소회나 한번 좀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예, 네, 네. 저는요, 대한민국 국민들과 정부나 왜 대통령이 출마해서 대통령이 될 때면 다 국군포로 송환은 국가의 책무라고 다 말씀을 잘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번에 내가 아버지 유해를 모셔오려고 할 때 국가의 책무는커녕, 예?
네.
방치하는 겁니다. 모른다. 예?
예.
법률을 놓고 한다면은 아니다. 이렇게 될 때 저는 속상했습니다. 그렇게 되고 제가 정부에다가 요구 조건을 들이댔다면은, 그리고 국민들한테다가 저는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우리처럼 아파보고 우리처럼 당해봐야 아, 국군포로 자식이 정말 아팠구나.
예. 네. 예.
예?
예.
국군포로라 할 때는 너희들이 북한에서 정말 참혹한 천대와 멸시를 받았구나.
예.
자기들이 당해보고 자기들이 아파봐야 우리 심정을 알지 모른다. 나는 이걸 말하기 싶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60년 만에 귀환, 국군포로로 추정되는 아버님의 유해를 모시고 온 손명화 씨, 지금 탈북민 복지연합회장 손 씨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